네, 3월 광고입니다. 우리 동행청소년부와 사랑하는 청년부에게 광고합니다. <laughs> 여러분, 3월 한 달간의 광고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한 달간은 우리가 만나서 교제하지 못하지만 이 경건의 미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영적인 교제를 나누길 원합니다. 총 4가지의 광고사항이 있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첫째, 정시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정시기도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변동된 상황들이 있는데 더욱 기도해야 될 때인 줄 알고 함께 정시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시기도는 매일 10시 정각에 각 청년부와 청소년부, 각 단톡방과 그리고 우리 소그룹 단톡방, 또 우리 각반 단톡방에 10시가 되면 서로서로 정시를 알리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정시 기도문을 올려주고 그걸 놓고 같이 기도하려고 하니까요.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바로 큐티 나눔입니다. 여러분, 큐티를 3, 4월 큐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청매, 우리 청년들은 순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순과 청매를 신청하신 분들은 교회 2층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와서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큐티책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구매하시고, 그것도 아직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그 단톡방을 통해서 그날 본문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묵상하시고요. 각자가 담당하는 요일에 단톡방에서 서로 공유하고 말씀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잠언 필사입니다. 잠언 말씀은 총 31장으로 되어 있고요. 3월 한 달도 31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 쓰면 잠언 한 권을 다 쓸 수 있는데요. 지금 날짜가 좀 지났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 장 한 장씩 작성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쓰고 읽고 묵상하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동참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튜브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영상 꼭 보시고요. 이 유튜브 영상에 여러분의 생각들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댓글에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하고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느낀 점입니다. 두 번째는 적용점. 내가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결단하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 그거에 대한 자기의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에 일일이 댓글을 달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행 청소년부 그리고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3월 한 달간 우리가 서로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영적인 교제를 하고 더욱더 말씀에 더욱더 은혜에 충만한 3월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청소년부와 청년부 이 둘을 안녕하는 인사로 마치겠습니다. 청빠!
하나, 둘.
정아, 동행 청소년부와 사랑하는 청년부에게 광고합니다.
망했어요.
다시 이게 기억이 안 나.
<laughs>
Stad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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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 pum, pum.